잡아 당겼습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최형우 시즌 첫 홈런을 류현진으로부터 뽑아내는 최형우 선수입니다. 화려한 복귀 신고식을 하는 최형우의 시즌 첫 홈런이 나옵니다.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삼성 라이온스입니다. 오늘 시즌 첫 홈런을 복귀전에서 류현진으로부터 뽑아냈습니다. 2구 맞습니다. 2구는 바깥쪽. 올 시즌 가장 많이 던진 것은 지난 4월 13일 SK전 126개. 4구째는 스트라이크를 잡습니다. 3볼 1 스트라이크. 1루 잡지 못합니다. 1, 2간을 빠져나갑니다. 우전 안타 기록을 하는 최형우. 선두 타자가 다시 한번 더 살아나가는 삼성 라이온스 무사주자 1루입니다. 오늘 최형우 솔로 홈런 시즌 첫 홈런이었습니다. 류현진을 상대로 뽑아냈습니다. 1, 2간 빠져나갑니다. 우전 안타입니다. 2루 주자 3루 돌았습니다. 홈까지 여유있게 들어옵니다. 균형을 삼성이 먼저 깨트립니다. 그리고 최형우가 적시타를 또다시 뽑아냈습니다. 3대2로 삼성이 먼저 앞서 나갑니다.
자, 먼저 이걸 먼저 묻고 싶은데요. 오늘 경기 만족하십니까?
네, 오늘은 올 시즌 들어서 처음으로 만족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그리고 드디어 시즌 첫 홈런이 나왔습니다. 얼마나 많이 기다리셨나요?
<laughs> 뭐 저도 많이 기다려주고 했었는데 뭐 요즘에 많이 마음 비우고 있었기 때문에 역시 뭐 마음 비우니까 홈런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오늘 또 류현진 선수를 상대로 복귀였었는데요. 이 타석에 들어섰을 때 어떤 생각이 좀 드셨나요?
솔직히 현진이라고 해가지고 다른 생각 한 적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이것저것 가릴 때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오늘 나올 때도 그냥 어느 투수든 간에 제가 좋으면 치는 거고 제가 안 좋으면 못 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나온 것 같아요.
네, 계속해서 감독님도 말씀하셨고 최형우만 살아나면 된다라는 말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만큼 마음고생도 심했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근데 엊그저께까지 경상 가서 이제 마음 다시 잡고 왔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지금 마음 다시 새롭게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옛날 일은 그냥 옛날로 <laughs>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앞으로도 정말 멋진 모습이 기대가 되는데요. 이 팬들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시원하게 한마디 해주시죠.
아, 그냥 뭐 제가 좀 많이 좀 도움도 못 되고 그랬는데 앞으로는 뭐 더 잘한다는 말보다는 그냥 이렇게 팀에서 항상 뒤에서 이렇게 이끌어가기도 하고 이렇게 뒷받침 되기도 해가지고 꼭 저희 팀 다시 1등으로 올려놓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